뭐 하는 거야?
운동하고 왔더니 <laughs> 손목이 아파서.
그래서 망고 거 뺏은 거야? 케이스에다가 열선이 가는 쪽을 바닥으로 해야 되겠지?
응, 메쉬 쪽으로.
그렇지.
망고 진짜 따뜻한 거 좋아해. 좋은가 보다, 얘 망고는. 망고는 되게 편한가 봐. 망고야, 좋아? 줘라. 오, 아빠가 TV 보면서 그냥 이렇게 안고 있으면 되겠네, 대놓고. 어, 따뜻 매트. 오, 근적외선 LED.
근적외선 원적외선보다 12배 깊이 침투한다고? 그러면 나 지금 갈비뼈가 부러졌는데 내가 쳐야 되겠네. 어? 내가 쳐야 되겠다. 진짜. 어? <laughs> 이거 나 이거 차고 잘래.
얘를 충전해서 연결하는 거네. 오, 자석이야. 좋다. <laughs> 야, 이거 사람 거보다 좋은데?
야, 나 이거 나 옆구리 해야 되겠다. 무선용은 이렇게 위에 이것도 똑같이 세모 맞추고 옆에 회색 버튼을 2, 3초간 꾹 누르면
따뜻하면서 건강도 챙길 수 있어.
귀여워.
짱이다. 아, 패드까지. 패드는 진짜 유용하겠다.
게다가
미리 충전. 아이고, 망고. 혼자 잘하네. 응. 어머해. 편해. 잠아? 대박. 망고 졸려? 망고는 중독되겠는데, 이거요? 아우, 졸려. 또 졸려. 누워버렸다. 하루도.
이제 알아서 자리 잡는 거야? 이것만 하면 졸려. 따뜻망토만 하면 졸려?
뭐 하는 거야?
운동하고 왔더니 <laughs> 손목이 아파서.
그래서 망고 거 뺏은 거야? 망고야? 엄마가 네 거 뺏었다. 그래, 근적외선이니까 좋겠지.
아, 망고 덕분에 병원 안 가도 되네. <laughs> 아, 손목이 아프더라고.
골프 치시는 분들한테 강추합니다. 왜? 너도 하고 싶어? 하루도 하고 싶어서 그래?
엄마가 우리 거 뺏었지.